내 마음을 다 깎아먹지 마세요. 당신이 더 예뻐져야 사랑받는 게 아니라 당신이 이미 가진 가치가. 안녕하세요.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이 정도면 예쁜데 왜 연애가 늘 힘들지? 나는 분명 노력했는데 왜 나는 늘 당연한 사람이 되지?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은 나보다 더 예쁜 것도 아닌데 왜 공주 대접을 받지? 이 질문이 생기는 순간부터 사실 마음이 되게 복잡해집니다. 내가 부족한가? 라는 생각으로 온통 머릿속에 가득 차거든요. 그런데요, 오늘은 그 결론을 조금만 밀어볼게요. 문제는 아름다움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아름다움만으로는 관계가 안정되지 않아서일 때가 정말 많거든요. 남자들은요, 예쁜 여자를 좋아하느냐 라고 물으면 대부분 좋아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쁜 여자를 사랑하느냐로 바꿔서 이야기하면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왜냐하면 좋아하는 것과 사랑하는 건 다르니까요. 좋아하는 건 감정이고 사랑은 선택이고 사랑은 책임이 붙는 감정이거든요. 그리고 남자들이 책임이라는 단어 앞에서 가장 먼저 하는 생각이 있어요. 이 사람은 내가 감당 가능한 사람일까? 이게 되게 현실적인 질문처럼 들리죠? 맞아요. 현실적인 질문입니다. 연애가 길어질수록 남자든 여자든 결국 이 질문을 피해갈 수 없죠. 그러니까 오늘의 핵심은 딱 이거예요. 예쁨은 시작점이지만 사랑은 안전함에서 깊어집니다. 남자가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된다라고 느끼는 건 얼굴이 아니라 함께 있을 때의 안정감이죠. 그래서 오늘은 남자가 이 여자는 정말 특별하다 라고 느끼게 되는 세 가지 포인트를 이야기해 볼게요. 흔히 말하는 더 예뻐지세요, 더 관리하세요, 이런 이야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는요, 이미 당신이 충분히 하고 있는 거니까요. 오히려 오늘 이야기는 반대예요. 예쁘지 않아도 당신에게 더 필요한 것들, 예쁨 이외에 사랑으로 만들어지는 핵심 내용들, 이것들을 지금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흔들리지 않는 사람에게 남자는 깊게 붙습니다. 첫 번째는요, 의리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의리라는 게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내 편이 되어주는 힘이라고 바꿔볼게요. 남자들은 겉으로는 강한 척해도 속으로는 불안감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연애에서는 더 그런 것 같아요. 여자들이 내 남자 주변에 나보다 예쁜 여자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감을 느끼듯 남자들은 반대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여자 주변에 나보다 능력 있는 남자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내가 흔들리는 시기에 이 여자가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불안감은 남자들의 자존심 때문에 여자에게 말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티를 안 내려고 더 쿨한 척하죠. 그런데요, 그 불안감을 조용히 잠재워주는 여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장면이에요.
남자가 하는 일이 잘 안 풀려서 자신감이 떨어져 있고 괜히 말투가 날카로워져 있고 갑자기 연락이 짧아졌고 그 남자가 좀 삐걱거릴 때가 있잖아요. 그때 여자가 당신 요즘 힘든 거 알아요. 그런데 저는 결국 당신이 잘 될 거라는 걸 알아요. 지금 잠깐 흔들리는 거지 당신이 무너진 건 아니잖아요. 저는 언제나 항상 당신 옆에 있을게요. 이렇게 말해주는 겁니다. 여자들의 이런 말이요, 남자한테는 그냥 위로가 아니라 관계의 신호로 느껴집니다. 아, 이 사람은 내가 어떤 상황 때문에 흔들려도 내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내가 좋은 상황일 때만 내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아니구나. 이 느낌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남자 마음속에서 관계의 무게가 달라집니다. 그때부터 남자는 이 여자를 그냥 평범한 여자로 보지 않아요. 이 여자는 내가 더 잘해줘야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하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조건 참아주고 무조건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정확해요. 나는 당신 편이지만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은 있어요. 나는 흔들리지 않지만 나에게 상처 주는 건 허용하지 않아요. 이런 행동 태도를 가진 여자가 진짜 강한 여자고 남자들은 그 강함에 굉장히 깊게 끌립니다. 두 번째, 털털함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감이 남자의 사랑을 오래가게 한다. 두 번째는요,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부분입니다. 남자들은 털털한 여자를 좋아한다. 바로 이거죠. 그런데 더 정확히 말하면 이거예요. 남자들은 예민하지 않은 여자를 좋아합니다. 정확히는 감정이 폭발하지 않는 여자를 좋아해요. 남자들이 연애에서 지치는 순간이 언제냐면요, 무슨 일이 생겼을 때가 아니라 작은 일이 큰 사건이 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연락할 때 답장이 20분 정도 늦었는데 그게 마음이 식었냐 라는 부분으로 확대될 때, 또는 약속 시간이 10분 정도 밀렸는데 그걸 가지고 나를 소중히 안 여긴다 라는 부분으로 확장될 때, 이런 순간들이 반복되면요, 남자들은 그 연애를 할 때 그 연애 안에서 사랑을 느끼는 게 아니라 시험 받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남자는 늘 채점 당하는 느낌을 받아요. 그리고 그때 남자 마음속에서 생기는 건 애정이 아니라 피로감입니다. 반대로 남자들이 숨을 쉬게 되는 여자가 있어요. 그 여자는요, 아예 감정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이 있어도 정리해서 전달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오늘 오빠 답장이 늦어서 조금 서운했어요. 그래서 제가 과하게 불안해지기 전에 오빠가 미리 연락 한 통만 먼저 주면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혹시 느끼셨나요? 이 여자도 감정적으로는 서운합니다. 그런데 그 서운함을 관계를 깨는 방식으로 쓰지 않아요. 바로 관계를 지키는 방식으로 씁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엄청나게 큰 차이입니다. 이 여자와 함께 있으면 내 마음이 갈려나가지 않는다. 이렇게 느끼게끔 만드는 안정감이 생기죠.
남자들한테는 진짜 중독처럼 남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을 할수록 불안해지고 불안할수록 확인을 요구하고 확인을 요구할수록 관계가 더 약해지거든요. 그런데 안정감 있는 사람은요, 사랑할수록 더 평온해져요. 그래서 남자는 이 평온함 앞에서 이렇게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내가 놓치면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겠다. 이렇게 말이죠. 이런 마음이 당신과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죠. 세 번째, 돈을 아끼는 태도보다는 돈보다 더 깊은 걸 당신에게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요, 조금 조심스럽지만 현실적인 이야기예요. 남자들이 연애를 가볍게 할 때는요, 상대의 소비 습관까지 깊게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와 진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순간부터는 행동이 달라져요. 남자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여자와 함께 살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이 여자의 삶은 나와 함께 어떤 방식으로 꾸려나갈 수 있을까? 혹시나 우리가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는 해결할 수 있을까? 아니면 무너져 버릴까? 이런 식의 생각들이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것은 단순한 경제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삶을 운영하는 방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쇼핑으로 푸는 사람인지, 불안을 소비로 덮는 사람인지, 미래 준비 없이 지금 감정만으로 사는 사람인지, 아니면 작은 행복을 잘 만들어가면서도 자기 중심을 잘 지키는 사람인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는 거죠. 남자들이 검소한 여자에게 끌리는 이유는요, 그 여자가 돈을 아끼는 여자여서가 아니라 자기 감정을 돈으로만 해결하지 않는 사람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엄청나게 큰 매력이에요. 예를 들어서 데이트할 때 늘 비싼 곳만 가야 하고, 늘 남들에게 보여줘야 하고, 늘 남자가 증명해야 하는 관계는 남자 입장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부담감이 커집니다. 그런데 반대로 비싸지 않은 식당에 가더라도 둘이서 소소하게 즐기는 데이트 자체를 즐길 줄 아는 여자, 서로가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여자, 이런 여자들은요, 남자 마음속에서 연애 상대를 넘어서 인생의 파트너로 느끼게끔 해줍니다. 그리고 이게 핵심이에요. 남자는요, 결국 예쁘기만 한 여자가 아니라 예쁘지 않아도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괜찮은 여자를 사랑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포인트는 첫 번째, 흔들리지 않는 신뢰, 두 번째, 정서적 안정감, 세 번째, 삶을 운영하는 감각. 세 가지 포인트가 남자들이 나에게 빠질 수 있게 만드는 중요한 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요, 남자는 이렇게 느낍니다. 이 여자는 예쁜데 굉장히 매력적인걸?
그런데도 불안하지 않은 걸? 이렇게 말이죠. 그때부터 남자는 사랑을 감정으로만 하지 않고 스스로 노력하고 스스로 행동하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사랑받으려고 애쓰면서 내 마음을 다 깎아먹지 마세요. 당신이 더 예뻐져야 사랑받는 게 아니라 당신이 이미 가진 가치가 상대에게 안전함으로 전달될 때 그 관계의 사랑이 깊어지는 겁니다. 오늘부터는요, 상대방에게 사랑을 요구하지 말고 서로의 사랑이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이 한번 되어보세요. 당신은요, 충분히 예쁩니다. 이제 충분히 사랑받을 방식만 갖추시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여운을 남겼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사랑을 읽어주는 시간의 하준이었습니다.